아니, 제가 원래 진짜 surprise로 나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진짜 20분 전에 Love is True 부르자고.
아, 진짜.
그래서 스태프분들이 되게 머리 많이 아프실 거예요.
자, 요즘 모자 쓰고 선글라스 끼고 후드까지 쓰고 저고 이분이 설마 누군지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빅입니다.
대박. 대박, 대박.
생일이에요.
오늘 태풍 준비 굉장히 많이 하셨나봐요.
그렇죠.
예, 저 태풍 때문에 지금 장화 신고 오셨네요.
장화 하나 신고 왔는데
오늘 태풍이 온다고 해갖고 장화 비가 안 오네.
진짜 비 안 오더라고요. 미쳤어요.
대박이다, 형. 와, 이거까지 입었어, 대박.
아, 그럼요. 스태프분 척 해야죠.
와, 형. 이거 형이 들고 방금 들고 들어온 거야?
맞아.
와, 어쩐지 아니,
아니, 아까 Love is True 이거 틀었는데 준호 표정 봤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빨리 안 나왔으면 준호가 화냈을 것 같아서 <laughs> 나왔죠.
나는 Love is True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Love is True가 나오길래 이거 노래 해야 되는 코너인가? 막 뭐지 이게 뭐야? 감독님 보고 있었어. 감독님 뭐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앞에서 팬분들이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뭔데? 나무 뭐 약간 <laughs> 나무인데 왜? 일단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쿤 형이었어.
아, 그렇지, 그렇지.
와, 나는 전혀 몰랐는데 와, 진짜 대박 됐어.
예, 예.
대박.
아니, 며칠 전에 제가 무슨 큰 촬영했는데 준호가 응원하러 와줘서
아,
네, 사실 밥 먹으러 왔대요. 그래서 사실 오늘도 제가 밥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먹었어?
준호 밥 먹으러 왔어요.
못 먹었어?
아니, 물어봤는데 회식 없다고 하더라고요.